주님 오늘 힘겨운 가운데 <clears throat> 전도를 나왔습니다. 아버지께서 어, 예비된 영혼이 있으면 보내주소서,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동네 공원인데요. 어, 저희 동네는 아니지만 좀 그늘이 있어서 와봤는데 사람이 안 보입니다. 한번 훑어보고 좀 기다려보고 없으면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음. 사실 제가 이곳에 전도 올 때 주님이 이쪽으로 인도하진 않았는데 제가 여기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와봤거든요. 근데 없는 거 보니까 어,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동을 하겠습니다. 역시 항상 하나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. 네, 사람이 없습니다. 아, 사람이 없. 네, 담배 피우고 계신 분, 전화하는 분 보이고. 선생님 안녕하세요. 그 행복지수 설문조사 중인데요. 혹시 한 일 분 시간 괜찮으실까요? 그 행복하신지 그 설문하는 거거든요.
안 행복해요.
아, 안 행복하세요. 네, 어르신 쉬세요.
네.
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그 행복지수 설문조사 중인데요. 아, 반가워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네. 네, 오늘 또 그게 좀 뭔가 될 것 같았는데 좀 어, 접촉도 잘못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, 그렇다면 이제 걸어다니는 분들 사실 말 걸면 잘 안 해주거든요. 이렇게 쉬는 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잘 찾지 못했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주님의 인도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